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수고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유 대한민국을 위하여 손이 되고 발이 되고 눈이 되고 입술이 되어서 외치고 이곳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힘과 능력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우리 부산 카퍼레이드를 이끌고 나가시는 이해선 장로님에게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수고한 이 수고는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김일성 주사파 세력을 척결하고 민노총, 전교조, 언론노조를 모두 다 없이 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더욱더 강화, 기독교 인권과 자유통일을 위하여 전진하는 저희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차별금지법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두 다 물려주시옵소서. 공산화로 가는 지름길 주민자치 기본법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두 다 100% 물리쳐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언제나 영원토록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큰 은혜와 복을 많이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도 우리 부산 카퍼레이드 모든 분들, 수고하신 모든 분들 영육간에 건강으로 채워주시고 항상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100% 영원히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다 같이 우리 모두를 위하여 박수.
다음은 우리 때문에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나와서 근무하고 있는 우리 경찰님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여가를 지켜주고 있는 우리 국민들, 부산 시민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만날 때 우리는 더욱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납시다.